폴드로 갈아타는데 다시 아이폰이나 일반 갤럭시로 돌아오는 가장 큰 이유는 아이폰으로 나이 어린 예쁜 여자친구를 만나기 위해서도 아니고, 펼쳤다 접었다 이게 너무 귀찮아서도 아니고, 무거운 무게 때문에 더더욱 아니고, 바로 이 엄청난 이 영상의 내용을 끝까지 확인하시면 값비싼 폴드를 샀다가 다시 일반 폰으로 돌아와서 이중으로 비용 지출하는 일을 사전에 막을 수 있습니다. 삼성 정품 케이스 같은 일반 케이스를 착용하고 이 상태로 폴드를 바닥에 떨궜다고 가정해볼게요. 이쪽이 작살날 확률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폴드는 특히 중력가 속도가 붙어서인지 떨어뜨릴 때마다 정말 심장이 벌렁벌렁한데요. 주변에 폴드 쓰시는 분이 있다면 여기를 한번 봐보시면 웬만하면 여기에다 찍힌 흔적이 있을 거예요. 폴드가 무게도 있고 구조 또한 일반 폰보다 복잡하다 보니 상대적으로 내구성이 좋지가 않습니다. 뭐 기스나면 좀 어떻습니까? 핸드폰은 소모품이고 원래 그렇게 쓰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근데 폴드는 조금 다릅니다. 추후에 액정이 이상이 있을 때 이렇게 힌지에 스크래치나 찍힘이 있는 상태로 삼성 서비스 센터에 가면은 고객 과실 여부로 힌지 쪽에 충격을 받은 적이 있는지, 즉 힌지 쪽에 찍힘이나 스크래치 등이 있는지로 판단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근데 이 부분은 서비스 센터마다 엔지니어마다 차이가 있어서 여러 서비스 센터에 발품을 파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저 역시 얼마 전에 필름을 교체하러 서비스 센터에 갔더니 힌지 부분에서 소음이 발생한다고 하더라고요. 톱니가 맞물리는 부분에서 뭔가 고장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하는데 들리시나요? 저는 소리가 나는 줄도 몰랐어요. 근데 엔지니어분께서 이거 고치는데 수리비가 육십구만 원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힌지랑 배터리 액정이 일체형이기 때문에 수리비가 일반 폰에 비해 상당히 비쌉니다. 힌지 부분에 찍힘과 스크래치가 명확히 있었기 때문에 저의 과실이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럼 떨어뜨렸을 때 이쪽이 작살난 오십 퍼센트의 확률을 없애기 위해서 힌지가 보호되는 케이스를 착용하면 어떤가요? 보호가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이건 진짜 너무 구린 것 같아요. 이러면서까지 내가 폴드를 써야 되는가 내적 갈등이 옵니다. 그리고 힌지에 스크래치가 안 날 뿐이지 이 안이 온전하다는 보장도 없어요. 디자인적으로도 구리지만 힌지를 완벽하게 보호하기 위한 더 큰 문제는 핸드폰의 무게가 상당히 증가한다는 것인데요. 폴드 자체가 기본 무게가 있는데 뭐 거치대와 펜을 내장하고 힌지까지 보장한다면은 생폰 무게가 삼백 그램은 훌쩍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폴드는 진짜 무거운 폰이 되는 거예요. 유튜브를 보면 다들 생폰 기준으로 무게가 어떻다 이쁘다 하시지만 저희가 생폰으로 쓸 게 아니잖아요. 현실적인 무게를 예상하고 일어날 상황들을 생각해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결론은 핸드폰을 평소에 조금 험하게 쓰시고 특히 나는 액정이 자주 파손돼서 서비스 센터에 수입하는 게 좀 잦았다 하시는 분들이 폴드로 바꾸시면은 이백오십 그램 플러스 알파된 폴드의 무게를 체감하거나 값비싼 수리비가 감당이 안 되셔서 다시 기변하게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현 시점에서 폴드 파이브의 구매 조건을 좀 볼 텐데요. 삼성케어 플러스라는 보험이 있습니다. 삼성케어 플러스는 수리비가 아무리 많이 발생해도 상한선을 긋는 겁니다. 일정 부분의 자기 부담금만 내면은 파손을 수리해주거나 올가리를 해주는 서비스인데, 예전에는 자기 부담금이 십육만 원이었는데 이게 팔월 일일부터 무려 팔십일 퍼센트가 상승을 해서 이십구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자기부담금 십육만 원에서 이십구만 원은 소비자 입장에서 분명 부담되는 숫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폴드 수리비가 육십씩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이거 그냥 수리비 오십 퍼센트 할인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삼성 측에서도 이를 의식한 듯 이번 폴드파이브의 내구성을 대폭 끌어올렸다고 강조하였는데요. 아이피엑스 팔 방수 등급과 아머 알루미늄 프레임 코닝, 글래스 빅투스 투 등을 탑재하고 새롭게 적용된 flex 힌지도 폴딩식 화면에 가하는 부담을 덜어준다고 합니다. 근데 계속 이슈가 됐었던 내구성을 소비자로부터 먼저 인정을 받고 자기부담금을 올린 것이 아니고 자기부담금을 먼저 올린 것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당장 믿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향후 시장의 신뢰를 얻을 수 있을지 저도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지금 현재 오프라인 삼성 디지털 플라자나 뭐 일렉트로마트 등에서 폴드파이브로 구매하면은 일 년 동안 삼성 케어 플러스가 가입이 되고 일 년 안에 한 번 파손 시 자기부담금 이십구만 원 전액을 면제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자기부담금 전액 면제는 일 년 안에 꼭 써야 합니다. 아껴서 나중에 쓸 수가 없어요. 삼성 케어 플러스 파손형 보장보험의 최대 기간은 삼 년이고 이십구만 원에 수리받을 수 있는 기회는 삼 년 동안 단 두 번이기 때문에 방금 자기부담금 전액 면제를 한 번 사용하고 나면은 폴드를 향후 몇 년 쓰는가에 상관없이 나머지 이 년 동안은 이십구만 원으로 값싸게 수리할 수 있는 기회가 단 한 번 있는 겁니다. 또한 파손보장 카드를 한 번이라도 소진을 하였다면은 종합보장형 상품으로는 변경이 안 됩니다. 그리고 연마다 팔만 이천팔백 원씩 이 년 동안 총 십육만 오천육백 원의 보험비가 발생을 합니다. 최근 핸드폰의 교체 주기가 길어지다 보니 자주 떨구시는 분들은 세컨 보험까지 가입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주 핸드폰을 떨구시는 분이 사시면은 조금 생각이 많아지고 고민이 깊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게 제일 중요한데 삼성 케어 플러스 일 년이 지났는데 연장을 안 하고 가입이 안 되어 있는 상태로 액정과 힌지가 파손돼서 수리비가 깨지는 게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무보험 운전이랑 비슷해요. 그래도 삼성에서 알림 메시지가 오고 두 달 동안은 미납으로 처리가 됩니다.
네.
해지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가입이 가능한가요? 파손 보장형으로요?
어, 아닙니다. 그 미납이 육십 일 지속이 되면 저희가 해지가 되고요.
네.
어, 해지 이후에는 제가 해당 단말기는 이제 재가입이 불가능하세요.
아.
미리 결제 계좌를 등록해서 자동으로 연장이 될 수 있도록 반드시 세팅을 해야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삼 캐프를 연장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는 고민거리 자체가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구입하는 즉시 예약 결제를 걸어놓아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언제든지 중도 해지를 하시면 됩니다. 폴드로 중고로 사거나 팔 때도 삼성 케어 플러스가 얼마나 남았는지, 파손 보장이 한 번 더 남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 양도를 만약에 뭐, 뭐 한 번 남아있는 거를 양도를 받는 거랑 아예 파손 잔여 횟수가 없는 거랑 차이가 좀 있죠.
네. 아, 네.
제가 폴드포를 작년 구월에 샀으니까 내년 구월에 올가을을 한번 하고 일 년 안에 한 번 더 수리할 수 있는 조건으로 중고로 파는 게 사실 베스트 같아요. 유지비가 마치 독일 삼 사 수입차와 같다는 폴드의 유지비와 수리비에 관한 얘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모르겠는데요. 폴드파이브를 제일 잘 쓰는 방법은 삼 캐플은 만기 전에 반드시 연장하셔서 무보험의 상태를 사전에 방지해 주시고요. 저는 아이폰 쓰리부터 지금까지 여섯 번의 기변 동안 단 한 번도 액정을 깨먹은 적이 없고 기계를 되게 소중하게 다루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늘 초슬림 케이스만 써서 나름 좀 자신이 있었는데 폴드의 수리비가 육십구만 원이라는 얘기를 듣고 정말 바짝 긴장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폴드를 구입하면 가장 좋은 분은 핸드폰을 평소에 잘 안 떨어뜨리는 분이 가장 얇은 이십 그램대의 케이스를 착용해서 총무게 이백칠십, 팔십 정도로 유지가 가능한 분이 사용하는 게 가장 합리적으로 잘 사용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폴드 파이브 구매에 적극적인 의사가 있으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좀 참고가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사실 화면 작은 폰으로 돌아갈 생각이 일도 없는 폴드의 엄청난 광팬입니다. 갤럭시 폴드 시리즈를 사면 생길 수 있는 삶의 디테일한 변화와 장점에 대해서도 다음 컨텐츠하게 말씀드릴 예정이니 기대해 주시고요. 갤럭시 폴드 파이브를 구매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갱구리였습니다.